팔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늘의 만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삼 편 육 절 말씀입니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킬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시편 오십삼 편도 다윗의 시입니다. 오십삼 편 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은 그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 하노라. 하나님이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을 가리켜 성경은 어리석은 자라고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 하나님은 사람이 만든 신이다 라고 주장하는 무신론자들이 있습니다. 무신론자들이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비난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런 것입니다. 의지가 약해서 신을 의지한다. 뭔가 신으로부터 얻고 싶은 것이 많아서 신을 의지하는 것이다. 사람들이 신을 만들어 놓고 신을 통해서 무엇을 얻기 원하는 마음 때문에 신을 의지하고 산다고 주장을 합니다. 무신론자들의 주장이 맞을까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무신론자들에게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왜 저들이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가? 저들이 하나님이 있으면 어떨까요? 무신론자들에게 하나님이 있으면 참으로 불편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계시면 자기 마음대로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아니라 심판의 하나님입니다. 만일 무신론자들이 하나님 계심을 안다면 저들이 얼마나 마음에 불편하겠습니까? 하고 싶은 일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계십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 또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의 세계, 또한 우주 만물이 그냥 우연히 일어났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우연이란 것은 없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 신은 죽었다라고 외치는데 우리는 세상을 향해서 외쳐야 합니다. 아닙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외치시고 또 하나님 살아계심을 우리의 말을 통해서 또 행동을 통해서 드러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특별히 해야 될 사명이 바로 그것입니다. 코로나 사태로 세상은 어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절망합니다. 왜 살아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무엇을 살아야 되는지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답을 찾기 원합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 우리들에게는 분명한 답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고 하나님께로 나가는 자들만이 참된 안식과 참된 소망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입을 벌려 주님을 증거하시기 바랍니다.
신은 죽었다라고 하는 세상에서 아닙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담대하게 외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그 하나님 마음껏 드러내며 사는 우리 모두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주님, 이 땅에서 저 영원한 영생의 축복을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온 성도들 상황 속에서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여건 속에서 낙망하지 않게 하시고, 또 주어진 여러 가지 그 어려운 현실 앞에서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바라보게 하시고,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와 동행하신다는 이 사실을 붙잡고 임마누엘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온 성도들 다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